아, 오늘 퍼터가 안 되네요, 오늘.
아따, 아짱찌찌 형님 나오셨습니다.
아, 아짱쭈쭈 왔어요. 아, 부정적이죠?
어?
침착해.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요즘 뭐 광주 내려오지도 않고 바쁘죠?
똑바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눈에 안 보이면 다 바람난 거예요.
나이스.
나이스 버디.
아씨.
역전했네.
와.
아, 잘 놀다가요. 나타났어요.
아, 기록이다, 기록.
잘 올라가요?
나타났어요.
아.
이놈 새끼 전화하려고 했는데. 오, 침착해요.
오늘 진올 많이 모였네요.
어? 저 지금 라베입니다, 라베.
원래 몇 명 없었는데.
아, 알았어. 차.
라베.
침착해. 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좋아.
여기는 314m 파4홀입니다.
자신 있게. 너무 벌리면 튀기네, 이제.
양쪽 모두 페널티 구역이라 위험할 수 있어요.
우리 그 아짱쭈쭈의 예전 모습을 한번 보고 싶은데, 아, 요즘
아, 말해줘 밴장. 이 말이 그거 같은데요?
뭔 말을 해줘? 아, 민들레도님 퍼터. 알겠습니다. 아, 잘 갔어요. 죽나요?
아, 안 가, 살았네. 살려주면.
살았어요, 살아.
오.
뭐 드라이버는 실수만 안 하면 독수리죠 뭐.
나단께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아, 이거 이렇게.
양쪽 모두 페널티 구역이에요. 조심하세요.
아, 절대 안 올라가겠는데.
제 아짱쭈쭈 이번 주는 오나요? 아, 테스 형님 이제서 오셨네요.
와우.
자, 진올 많이 모였어요. 오늘 몇 명 없었는데 오늘 그 야구 때문에 안 오신다 안 그랬나요?
예글버디 밴드장 스윙할 차례입니다. 오른쪽 페널티 구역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아, 아짱쭈쭈 오면은 침착해가 혼내준답니다.
전 아무 말 안 했습니다. <laughs> 깜짝이야. 아이고, 머리야.
아, 핸디 12개 12개 먹고 치면 돼.
전 아무 말 안 했는데. 어.
좀 빠지네.
아, 공 깨진 것 같아요. 어쩐지
민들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61밖에 안 나오더라.
오른쪽은 페널티 구역이에요.
깨졌어요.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61이면 많이 나온 거 아닌가요?
아, 근데 잘 맞았어. 그랬죠?
아, 깨졌네요. 깨졌네요.
민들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좋아요 감사합니다.
어, 좋다.
잘 쳐야죠, 이제. 이게 공이 깨질 때가 됐었어. 아까부터 깨진 것 같아요. 스피드 안 나온 거지.
예불버디 밴드장 수행할 차례입니다. 핀보다 왼쪽이 좋아요.
어, 좋다.
오, 왜? 오, 이거 별로 안 좋은 소린데. 별로 안 좋은 소리야, 이거.
어.
제가 봤을 때 공이 진짜 깨져 있었던 것 같아요. 실금이라 잘 안 보여요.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지금 8타, 9타 차이밖에 안 나는데.
아, 잡을 수 있죠? 이제 멀리건이 없지 않습니까? 아, 밀렸어요. 자, 그래도 온. 업.
오, 왜 가다 말아요?
오? 오?
계속 빼고 꽉 하네요.
나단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탄쭈쭈님, 송이가 대회모드에서 혼자만 두 번 했습니다. 어리는 두 번.
침착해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 우측 2클럽 정도 봤어요.
한 번은 돈 넣고 하고, 한 번은 돈 안 넣고 하고.
오르막 많이 보세요.
우리 잘 놀다가요. 나단께한테 핸디 몇 개 받아?
오.
나이스!
잘 놀다가요, 나단께는 형님 핸디가 없어요. 잘 놀다가요 훨씬 잘 쳐요, 저보다.
아, 그러면 잘 놀다가요가 저 6개밖에 안 주던데.
민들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나쁜 놈이네. 8개 줘야죠.
왼쪽 한 컵 반 봤어요.
아, 안 받고 안 쳐.
안 받고 안 친대.
아, 나도 그래야겠어요. 안 받고 안 쳐, 이제.
침착해, 그러지? 봐봐. 아, 저 대놓고 안 하고. 어?
아.
나이스.
나이스 버디.
야, 유튜브에서만 임마.
자, 대피디님 반갑습니다. 아, 너 자신 알라 벌써 세 번째 올렸어요.
나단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잘 놀다가요 와가지고 볼 안 맞게 생겼다.
우측 세 컵 봤어요.
아, 나만 넣으면 올버디 같은데. 나이스 버디.
아, 나이스.
감사합니다.
자, 13번 홀까지 12 언더입니다.
감사합니다, 테스 형님.
예불 버디밴드장 퍼팅할 차례입니다.
어려워요.
대피디님 스크린 키즈들 맞죠, 우리는.
오른쪽 두 컵 반 봤어요. 오르막 있어요.
오, nice. Nice.
야, 버디.
아, 올버디, 올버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두 번째 올버디죠.
어.
자, 5입니다. 여기서 이글 해야죠.
어?
침착해 선.
아, 아, 안 돼.
자, 이글 할 수 있습니다.
손가락 안 돼.
<laughs> 침착해.
지금 기록 좀,
<laughs>
전남영님 반갑습니다.
기록 좀.
침착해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기록 좀.
이번 홀은
아, 잡은.
아, 아까 우리 저 좋아요가 17개에서 밴드원들이
436m 파4홀입니다. 양쪽 모두 페널티 구역이라 조심하세요.
알아? 아까 좋아요 17개에서 밴드원들이 여러 명 왔다 갔거든요. 좋아요를 안 누르고 나간 것 같아요. 자, 우리 저 테스 형님 다 확인하세요. 아, 거기 있는 사람만 해도 8명인데 좋아요가 없어요. 아, 이거 많이 뒀는데 위험합니다. 멀리건 있죠?
Penalty area.
멀리건을 사용했습니다. 침착해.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436m 파5홀입니다. 양쪽 모두 페널티 구역이에요.
테스 형님 아마 구독 안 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위험할 수 있어요.
다 터세요. <laughs>
세타 까세요.
자, 세탁 하세요.
아, 샷.
아, 맞습니다. 아짱쭈쭈가 예전에 스윙도 기가 막히고 좋았죠. 자세도 제일 이쁘고. 아, 처음에 아짱쭈쭈 나단께 처음에 콧물 흘리면서 들어왔죠.
나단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264m예요.
우리 아짱쭈쭈도 이제 거의 퇴역 장교죠.
이제 여기 포인트 하나 보네요.
네, 포인트로 바뀌었어요.
너무 깠죠?
예불버디 밴드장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푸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집중해, 형님.
아, 이거 잘 맞았어.
어.
죽진 않은 것 같은데 죽나?
민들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제가 다 작전이 있습니다. 편하게 치세요.
Good shot 54.6.
어, 자.
스피드를 좀 내야 됩니다. 민들레님 12시에 가셔야 되니까 30분 남았어요.
아, 지금, 아, 그래요?
아니,
예불버디 밴드장 수행할 차례입니다.
대회도 아닌데 그냥 가도 되잖아.
제가 가서 가면은 치세요.
어, 좋다.
민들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오늘 다른데 방송 안 하나요? 많이 접속하셨어요. 자, 좋아요 확인하시고.
어.
아, 좋아요.
자, 구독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직 안 눌렀으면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케이.
우리 아짱쭈쭈도 아이디 바꿔야 돼.
근데 아짱쭈쭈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침착해.
근데 나단께는 좀 이상해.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양쪽 모두 페널티 구역이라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이거 위험한데.
와, 벙커에서 이렇게 세게 치면 안 되죠.
멀리건 없잖아, 이제. 멀리건 없지?
바람 칠게요.
아, 잘못했다.
있어, 멀리건?
네.
아, 다행이네. 가볍게 맞추기만 해.
가볍게 치세요. 가볍게 벙커에서는. 아야, 써봤잖아.
나단캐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내려오세요. 한번 썼잖아.
아, 쓰는가요?
양쪽 모두 페널티 구역이에요.
아, 오래 써. 아.
조심하세요.
자, 과연. 자, two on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13번 홀까지 12언더. 저랑 내기만 하면 미친듯이 쳐요. 꼴보기 싫죠?
가볍게 치겠습니다. 가볍게.
아, 밀렸어요.
우와, 나이스 샷.
바람 불어요, 바람. 바람 불어야죠.
바람이 있어.
힘이시구나.
경사가 있나봐요.
붙었죠?
아, 내렸다.
아, 반대로 가네요.
그래도 좋습니다. 자, 나단께가 잘했다고 생각하면 화면 2번 터치. 자, 좀 더 열심히 해라. 화면 터치 3번.
침착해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저 세 번.
아, 근데 둘 다 좋아요라. 밴드장이 더 힘이 나죠. 침착해님 또 무너지고 있어요.
예불버디 밴드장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이거 열렸어. 채도 잘못 잡았네.
침착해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잘못 치고 채도 잘못 잡고.
45m만 치면 된다. 가볍게.
아, 이거 짧고요. 자, 그릇집 한번 갔다 오세요.
아.
민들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우, 머리요.
자, 하수들이 한번 멘탈 나가면, 아, 회복하기 힘들죠.
열심히 내기하느라고 정신없겠죠?
그러겠죠?
잘 놀다가요는.
침착해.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저희는 밴드 활동 영상이라 잘 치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골드를 많이 씁니다. 자, 학이나 매도 한 번씩 나옵니다. 예전에 아, 나도 이럴 때가 있었구나라고 회상할 수 있는 그런 채널입니다. 예전에는 파만 해도 신났죠?
예불버디 밴드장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 버디 찬스야? 어, 씨, 뭐야? 이거 뭐야?
우측으로 5컵 봤어요.
왜 그래 갑자기?
아이, 덜 봤어.
오, 약하네요, 약하네요.
Nice par!
아, 덜 봤어요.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아니, 오늘 마실 가요?
또?
아니면 거기 가요?
부대?
고기마트?
아, 고기마트?
부대?
부대 가자. 부대 안 가도 됐잖아.
민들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부대찌개. 거기 간
자, 오늘 메뉴는 오랜만에 부대찌개.
홀 좌측 2컵 봤어요.
민들레 누나 못 가시겠구만, 시간이.
네, 저는 갈게요.
골프 치는 또백이님 반갑습니다.
Nice par!
나시.
저희는 다양한 분들이 출연합니다.
나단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어디에서 까치 학을 보나요? 자, 옛날을 생각하며 자, 못 친 사람들도 한 번씩 보세요. 재밌습니다.
우측 2컵 반 봤어요.
군산 김프로님 반갑습니다. 아, 놓쳤죠.
Concede birdie.
이글을 못해요. 이글을.
이걸 못 했죠, 한 번 더.
이글 찬스 몇 번이나 왔는데.
아, 한 번 했구나, 한 번.
아까 한 번 했.
아, 한 번 했죠, 한 번.
침착해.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자, 지금 14번 홀까지 13언더입니다.
홀 좌측 3컵 봤어요.
아이고, 다행이다.
나이스. 자, 더블로 막았어요.
아, 이걸 못하고, 씨, 뭐 하는 거야.
로딩 중입니다.
자, 파3 110m.
나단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내리막이 좀 있어서 바람 있고 그래도 한 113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111m 파3 홀입니다. 양쪽 모두 페널티 구역이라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맞바람 되게 크네요.
113.7 정확하게 맞추면 들어갑니다.
그게 나와요?
네, 나옵니다. 이게 그 안경이 아니거든요. 스카우터거든요. 에라가 많죠. 중국산입니다. 아, 밀렸어요.
오!
죽나요? 죽지 않았어요.
아, 뭐하냐. 아, 못 받았다.
예술버디 밴드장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 온그린만 해도 니어 확정.
아, 잘못 받았다.
오!
이러면 타격이 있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러면 타격이 좀 있죠?
아, 들어가. 아, 파스에 또 없어.
침착해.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세요.
아, 이거 땡겼어. 바람 타면 그나마 안 되죠. 큽니다. 자, 나단깨님 따라갈 수 있어요. 방심하지 마세요.
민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방심 안 하고 있습니다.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83m예요.
1m 차이밖에 안 나.
아, 괜찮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언더 못한 사람도 있는데 뭐 잘한 거죠.
그렇죠. 방금은 박두리 같았죠? <laughs>
나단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4m입니다.
아까 꺾어 들어간 거 봤죠?
네. 여기서 버디하면 인정. 씻어서 했나요? 아, 세죠.
야!
자, 이거는 파도 잘못하면
야!
파도 올라갔다.
못해요.
아, 너무 넓었다.
침착해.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너무 넓었다.
자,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자, 구독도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세요.
우측 벙커 쪽으로 봤어요.
너무 넓었어.
들어가나요? 아, 좋습니다.
들어왔다.
나이스. 아, 오늘 좋아요.
네, 좋습니다.
야, 오늘 라베냐?
라베, 라베. 지금.
왔다.
근데 아까처럼 더블한 게 진짜 아까워요, 진짜.
지금 팔로우하고 침착해하고 지금
나단께.
나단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러죠. 지금 그 침착해님하고 팔로우님하고 둘이
경쟁이.
홀 우측 끝 보세요.
실력이 날로 늘고 있어요.
나단께님 덕분입니다.
날로 먹고 있죠.
아, 됐어.
Nice par!
자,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아, 파라고 이렇게.
파하고 가슴을 쓸어내리고 있습니다.
벤자님 왜 이렇게 연타 차이밖에 안 나는데 지금 버디 찬스잖아.
민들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밴드장은 골프 실력이 느는 게 아니라 입만 늘어요.
9개밖에 안 나.
우측으로 한 컵 봤어요.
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우리 아까 그 손목 쓰지 마라 했잖아요, 퍼트할 때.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아창추주가 얘기했잖아요. 손목 쓰지 마라.
아, 선생님.
예불버디 밴드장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른쪽 한 컵 봤어요.
아, 들어갔어요. 아, 오늘 왜 그러는 거예요? 예, 형님. 오늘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이상해.
로딩 중입니다.
아, 제가 선인가요?
손.
예불버디 밴드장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왼쪽으로 휘어진 317m 파4홀입니다. 오른쪽은 오비예요. 위험할 수 있어요.
아, 드라이브 순서가 꼴번이네요. <laughs> 티샷 순서가 꼴번이에요.
자, 좋아요 또 올라갔네요. 감사합니다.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구독도 혹시 구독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 눌렀습니다라고 글씨 좀 써주세요.
오른쪽이 오비라 조심하세요.
그래야 신나서 더 잘할 것 같습니다. 근데 꼭 구독은 안 써요.
구독 한 번만 하면 된다면서요.
네? 아, 말고요. 누나한테 한 소리가 아니고.
한 번 하면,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구독 취소돼요, 그거.
아, 그래요?
예.
최근에 <laughs> 저희 예전에 그 밴드원이 그 구독을 눌렀다가 뺐다가 눌렀다 뺐다 하신 분들 계세요. 매번 구독 눌렀다가 해서 의심스러워서 봤더니 눌렀다 뺐다 눌렀다 뺐다.
나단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바로 옆에 계시네요. <laughs>
나 한 번밖에 안 했어.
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264m예요.
아, 스피드가 죽어요.
아, 여기 스윙 안 했어요. 죽어요. 이거 그냥. 사기 시작해.
아, 저희 채널이 인지도가 있는 채널이 아닌데 나날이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민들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지금 재방문도 지금 6,000명 가깝게 됩니다.
오른쪽은 오비예요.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구독 누르신 거는 깜빡 잊으신 것 같아요. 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이 시간 했어요.
아하.
접속 엄청 많이 하는 거야 지금. 다른 채널 한번 봐봐.
뭐 있었는데?
아니. 아, good shot. 54.9. 침착해. 자, 침착해. 94m. 내리막 5.
침착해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맞바람입니다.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75m예요.
한 95 치면 되겠.